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디어 컨설팅 연구소 아이디어 컨설턴트 유상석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회사는 이베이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베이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 아이디어에 대해서 우리나라의 어떤 방송이라든지 이런 분들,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그 골목상권이라고 하는 백종원 씨가 하는 프로그램이 있죠. 백종원 씨가 나와서 하는 프로그램이 지역별로 있는 도심이라든지 전국적으로 있는 죽어가는, 옛날에 신상권이었지만 활성화된 상권이었지만 상대적으로 신상권이 또 다르게 생기면서 구상권으로 구성이 돼 버리는 바람에 죽어가는 상권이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죠. 요즘 정치인 한참 손 되시는 정치인이 하시는 그 부분이 재생사업, 도시재생사업을 이야기를 하잖아요. 도시재생사업이라는 게 결론적으로 뭐겠습니까? 죽어가는 상권을 살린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미국의 온라인 마켓에서 아마존하고 이베이의 시장 점유율 비율을 아시고 계십니까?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49.1%가 시장을 점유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이베이 같은 경우에는 6.6%에 불과하지 않대요. 2018년 기준이니까 지금도 그 기준에 맞겠죠. 네, 그 기준에 맞는데 이베이한테는 딱지 같은 게 붙어가는 게 하나 있습니다. 아마존이라는 회사는 뭐를 저거 했습니까? 책을 팔았고, 책을 파는 회사가 지금의 전체 물류를 하는 회사로 진행이 됐고, 이베이라는 회사는 중고 제품을 먼저 파는 회사가 됐죠. 그래서 사실은 한국의 옥션도 이베이가 저기 할 수 있었던 게 옥션도 중고 제품이라든지 이런 것을 팔게 되는 중고 직거래 사이트, 이렇게 봐야 되는 게 굉장히 강했잖아요. 그래서 이베이 입장에서도 아마존의 어떤 시장 점유율을 넓히려고 하면 그것을 뭔가 타파하는 이미지를 깨버려야 하는 그런 중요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그 일환의 하나였었답니다. 2012년 크리스마스 시즌 때 아마존이 이베이를 뒤집더니 그 다음부터는 아마존을 따라갈 수가 없게 돼버린 게 현재 이베이 문제였대요. 그래서 이베이가 시작한 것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죽어가는 도시, 미국에 있는 도시 중에 에크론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답니다. 그 에크론이라고 하는 도시는 그 한마디로 그 에크론이라고 하는 도시는 그 미국 오하이오주에 있는데 1970년도서부터 타이어의 수도라고 할 정도의 세계 굴지의 타이어 회사들이 다 있을 정도의 회사 지역이었대요. 그러니까 타이어 산업, 자동차 산업의 일환이었던 타이어를 양산해내는 생산기지 역할을 하는 그런 중심 도시가 에크론이라는 도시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도시가 갑자기 잘 되고 있다가 이렇게 된 것은 미국의 자동차 산업이 쇠퇴하고 지역 공장들이 해외로 이주를 하게 되면서 결론은 거기에 딸려있던 이 부자재라든지 이런 것을 만들어내는 공장들도 다시 해외로 나가거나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러면서 그 지역, 에크런이라고 하는 지역 경제가 확 무너져 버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2008년도에 이 도시의 자동차 산업이 쇠퇴를 해가면서 문을 닫고 하면서 10년 전 그 2008년도 이후부터 한마디로 쇠퇴해지기 시작하는 그 흉물스러워지는 그런 단지가 돼버린 게 현실이 됐대요. 그러니 당연히 거기서 그 도시에서 먹고 살고 했던 공장 사람들이 공장이 아닌 그 근거리에서 뭔가 물건을 판매하거나 식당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워졌죠. 그래서 이베이가 어떤 기업의 이미지를 다시 바꾸는 차원에서 시작한 것이 리테일 리바이벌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진행했답니다. 한마디로 한국의 골목식당 같은 프로그램을 진행을 한 거죠. 그런데 이베이라는 회사는 전자상거래 회사죠. 백종원 씨는 음식 전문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프랜차이즈도 가지고 하시고 계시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런 노하우와 어떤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용해서 뭔가 바꿔주면서 나아진 것을 공중파를 이용해서 하게 됐잖아요. 리테일 리바이벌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프로그램 형식으로 진행을 해서 그 지역의 에크런 지역에 있는 신청자들, 지금에 있는 자영업자들의 신청을 받아갖고 그것을 상권을 활성화시켜주는 프로그램인 거죠. 아주 생각이 아이디어가 good이지 않습니까? 꼭 그것을 어떤 식당, 요식업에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서비스 산업에 갈 수도 있죠. 우리나라가 지금 군산 같은 경우에도 군산 공장을 폐쇄하니 많이 해갖고 군산의 상권이 전체적으로 어려워졌잖아요. 그러면 군산에서는 음식점도에서 영향을 받는 경우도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그렇지 않은 업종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서비스 업종도 있을 거고 그 지역에 특화된 아이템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이 그 지역의 상권이 어려워졌다고 해서 이게 그것이 동반적으로 같이 쇠퇴해 버린다면 이 에크런이라는 도시와 다를 것이 없겠죠. 당장에 미치는 영향은 클 겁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잘 생각을 해서 지역하고 우리가 도농 간의 결합을 하잖아요. 도시하고 농촌, 농촌에서 생산하는 야채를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직거래를 사줘서 수익성을 더 증대시켜 준다거나 이런 결연 사업을 하듯이 마찬가지로 어느 기업과 여기 이베이가 하는 회사가 전자상거래 회사지 않습니까? 중고만 파는 게 아니라 지금은 모든 신제품도 다 팔잖아요. 그런데 이제 아마존을 따라갈 수는 없는 거니까 이것을 따라가지 못하니까 이것을 어떻게든 극복시켜 보려고 하는 프로젝트의 일환인데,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있는 지마켓이 될 수도 있겠죠. 이베이에서 했으니까 지마켓이 한다면 좀 더 나을 수 있겠죠. 지마켓이 나서서 그 지역에 군산 지역, 예를 들어서 군산 지역이다라고 하면 군산 지역에 리테일 리바이벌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서 거기에 있는 사람들의 자영업자들의 신청을 받고 죄송합니다. <laughs> 신청을 받고 그 신청을 받은 사람들의 그 사람들의 어떤 오프라인으로만 판매하고 있는 것을 온라인화 시켜서 지마켓 매장에서 팔 수 있게끔 연동되게 팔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고 그 제품을 더 저변화시킬 수 있게 해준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가져보는 거죠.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 재래시장의 지금 문제점들을 어떻게 하면 지금 빠져나가는 사람들을 대형 마트 쪽으로 빠져나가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될까라는 생각에서 뭐 시장의 어떤 시설 개선이라든지 하다못해 배달을 해준다거나 내지는 여러 가지 그 재래시장의 장점을 살려서 어떤 특화 사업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리테일 리바이벌 프로그램이라는 것의 아이디어처럼 우리나라 온라인 기업이나 대형 기업들이 참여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꼭 그것을 방송이라는 것을 이용한다 그러면 좀 더 극대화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서 보면서 저는 재래시장이 좋은 아이디어가 뭐였었냐면 망원시장인가요? 외국인들이 가는 하나의 코스가 돼버렸다 그러잖아요. 그런 망원시장 같은 데 가서 그 전에 다 반찬도 팔기도 하고 또 요리도 팔기도 하고 닭강정도 팔고 쫙 팔았지만 그런 것을 엽전 같은 거로 그 통용될 수 있는 돈으로 화폐로 만들고 거기서 고객들이 돌아다니면서 그것을 가지고 일정의 돈을 넣어서 도시락을 만들어서 거기서 얼마든지 다양하게 먹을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어떤 그런 특화 아이템, 전 굉장히 잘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마찬가지로 꼭 그것이 이제 재래시장, 또 다른 재래시장에서도 활성화되는 부분이 있겠지만 그게 과연 망원시장이 그렇게 했다고 해서 방송에서 그런 것들이 스포트라이트가 안 비춰줬다면 과연 그 시장이 활성화가 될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은 저는 question이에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뭔가 미디어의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메인적인 미디어의 도움이 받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거기에 간 고객들이 기본적으로 SNS라든지 어떤 그런 것을 통해서 알리게 되면서 SNS 마케팅도 더불어 이루어지는 것이 되는 것처럼 리테일 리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에크론 지역에서 있었던 자영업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시 오프라인으로 활성화가 돼 있던 것을 온라인과 같이 연계를 해서 전국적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이베이 채널을 통해서도 판매를 해서 셀러 등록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까지 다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으로 통해서 굉장히 높아졌답니다. 실질적으로 그 지역에서 있었던 사람들이 죽었던 브랜드도 다시 살아나고요. 그 다음에 그 지역에서 무명 브랜드가 미 전역으로 그 방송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알려지면서 미 전역으로 판매가 되는 사례들도 생기게 되고요. 굉장히 많은 그런 부분들이 활성화됐대요. 그간까지는 그 지역의 아름아름 그 지역 사람들만 알게 됐던 것을 이런 방송이라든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이 활성화된 거죠. 그렇게 알림이 되면서 전국적으로 알려진 사람들이 거길 또 찾아가면서 결론적으로 지역 활성화에 도움이 됐다라는 것이 되니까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야기할 때도 현대사회에서는 제가 항상 느끼는 것이 그런 부분들이 많거든요. 발명을 하면 꼭 기계적 발명, 어떤 물건의 형태적 발명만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이런 아이디어, 시스템적인 비즈니스 플로우를 만들어내는 어떤 뭐라 그럴까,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는 시스템 발명 같은 것들이 활성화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서 지금 이 에크런 지역에서 있었던 이 프로그램에 대한 리얼 서바이벌 프로그램, 예, 맞죠? 리얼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는 평점을, 리테일 리바이벌 <laughs> 리테일 리바이벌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베이 쪽에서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도 이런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떻게 하면 기존의 유통구조를 바꿀 수도 있고, 어떻게 하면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용해서도 할 수 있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 어떤 인플루언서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하고의 어떤 콜라보 형식으로 한다고 해도 좋은 취지에서 한다 그러면 지금의 꼭 굳이 공중파를 타지 않아도 유튜브의 어떤 몇몇의 진짜 메이저인 사람들이 그런 어떤 재능 기부하듯이 무언가를 프로그램을 잘 짜낸다면 그런 지역 활성화를 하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리테일 리바이벌 프로그램을 이베이가 시작했던 것처럼 우리나라의 골목 상권을 살리듯이 지역적으로 한계적으로 돼 있는 것을 어떻게 엮어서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만들어내는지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아이디어가 제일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생각하는 다양한 아이디어가 있거나 그런 부분이 있다면 한번 댓글로 기록을 남겨주시면 저도 같이 공유를 하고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옆에 구독하기 있으니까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하기 좀 눌러주시고요. 저하고 직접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으시면 카카오톡에서 아이디어 컨설팅 연구소나 아컨TV를 검색하셔서 저하고 친구 맺기를 해주시면 저하고 직접적으로 대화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아이디어 소스는 미국의 리테일 리바이벌 프로그램인 이베이에서 진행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내일 봬요.